전체야. d 에 대한 비밀을 풀 수만 있다면 인류 전체의 안식, 어쩌면 모든 생명에 대한 엄청난 발견을 하게 될 거야. 그 양푼은 뭐지? 어째서 내게도. 형을 따랐는데 비밀은 없었는데 조금씩 멀어져가 천재를 만난 거라 생각했어 공부밖에 모르지만 넌늘 새로운 세계를 보여줬지 하지만 옆보면서 나타난 반말이 나에게 주어지 어떤 세계를 품고 있을까 궁금해져 참을 수 없게 왜 내게도 숨기는지 내게 주어지지 않았던 단 하나 사람들이 말하는 천재적인 틀능난 가질 수 없을까 내게는 나도 어떻게든 그깊지 함께 볼수 있다면 그곳을